아, 사과게임 이거 뭔데요? 이게 사과게임? 사십일 점 나오는데요? <laughs> 구일 팔사 사육 오, 칠십이 점. 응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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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땅. 재밌었고요? <laughs> 어, 재밌었고요? 궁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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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오! 아, 십 분 안에 팔십 점? 오케이. 내가 해볼게. 어, 아! 아니, 어, 아! 아, 깜짝이야. 사과게임 꿀팁 올렸다고요? 그 꿀팁 보면 뭐 돼요?
칠, 구, 육, 삼, 아! 칠, 사.
아! <laughs> 아!
<laughs>
저 멍청해졌어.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 오케이!
아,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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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! 자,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네, 이렇게네. 땅, 응, 땅. 예, 제가 확대해서 그래요. 응, 땅, 응, 땅, 응, 땅, 응, 땅, 응, 땅, 땅, 땅. 이거예요! 이거예요, 이거예요. 보셨죠? 잘 보셨죠? 이런 겁니다. <clears throat>